GH모터스입니다. 일찍 저에게 블로그 보고 전화한다면서 그래서 전화를 주셨는데 어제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? 고속도로 가시다가 빗길에 미끄러지셔가지고 차가 몇 바퀴 돌았다고 얘기하십니다. 이래저래 많이 부서져서 저한테 사고 문의를 의뢰하시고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고 저희가 차를 입고시켰습니다. 차 파손 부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가드레일을 좀 같이 부시셨다고 하는데요. 뒷밤바, 그리고 뒤핸다, 그리고 뒷문, 앞문, 지금 상처가 많습니다. 고객님은 많이 안 다치셨다고 하시는데 천만 다행입니다. 자, 그리고 반대쪽 여기 뭐 조수석 보시면은 여기 지금 밤바 구멍이 났습니다. 세게 부딪히신 것 같아요. 자, 뒤엔다, 그리고 뒷문, 그 다음에 전도와, 그다음에 조수석 펜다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라이트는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부분 때문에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우리 밤바 역시 이 구멍이 나서, 그죠? 구멍이 나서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거 파손 부위가 많아서 작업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고요. 자, 색상 까만색입니다. 문제없이 깔끔하게 작업할 겁니다. 네, 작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체어맨 차량 작업이 다 됐는데요. 그때 고속도로에서 두 바퀴 정도 돌고 가드레일 부딪히고 이래서 작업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우리 작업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뒷밤바는 교체를 했습니다. 너무 많이 부서져서 교체를 했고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그 다음 우리 뒤핸다, 그 다음에 뒷도어, 전도어, 자, 휀다까지 깔끔하게 작업됐고요. 우리 앞밤바 역시 파손이 너무 심하게 돼서 교체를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유황차 수리하는 거 깔끔하게 전체 도장을 하고 싶다 그래서 사고 부위 아닌 부위도 깔끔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. 우리 본넷 운전석 앞 휀다 역시 도장되었고요. 자, 우리 까만색 차량 저희 공장 장점이죠. 먼지 없이 깔끔하게 작업합니다. 자, 트렁크 역시 견적 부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깔끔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가 깔끔합니다. 자, 우리 고객님께 인도할 거고요. 지금 세차까지 다 마친 상태입니다. 고객님께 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